자, 이제 저번 시간에 이어서 어, 이, 이번 시간에 이제 위성 파트 부분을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에 이어서 어, 이루어지는 위성 파트입니다. 자, 이 문제에 대한 부분은 위성이라는 말이 일반적으로 부분이 이제 있고요. 그 다음에 수신한 기가헤르츠, 이 기가헤르츠 일 기가에서 어, 보통 이제 우리가 그 이제 삼에서 삼십 부분에 있는 부분들은 이제 microwave 쪽에 있는 어, 부분 또는 극초단파대 쪽 주파수의 범위를 우리가 이제 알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신호처리를 위해서 먼저 낮은 주파수로 변환. 그래서 이 변환이 이루어지는 수직적인 장치는이라는 의미가 여기 있습니다. 근데 이게서 이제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부분 알아야 될 거는 이 신호 처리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해설에서 부분은 돼 있겠지만 이 신호 처리를 하기 위해서 결론적으로는 뭐냐면 이 문제의 의미는 변복조계의 의미입니다. 변복조계. 신호 처리를 하려면은 어떤 처리를 해야 되느냐. 이 파트의 대부분을 알아야 되는 의미는 변복조계, 이 부분에서 우리가 의미를 알아야지 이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책 교재에도 이제 돼 있겠지만 크게 보면은 어, 송신계에서 송신은 일반적인 신호를 보내는 거죠. 그걸 실어 나르는 게 일반적인 뭐냐면 변조계입니다. 이 변조계에서 다중화된 기적 대역 신호를 중간 주파수로 변환하는 어, 신호로 변환하는 변조, 이 의미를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중간 주파 신호를 무선 주파 신호로 변환하는 up convert. 여기서는 이 변조 부분에서 신호를 갖다가 어, 변환시켜주는 중간 주파수에서 신호 변환으로 어, 해주는 게 up convert입니다. 그게 이제 convert라는 말 아시겠죠? 이게 이제 에, 컨버터의 개념입니다. 이게 이제 어디서 일어나는 거죠? Up은 에, 송신에서 일어나는, 실어 나누는 부분이 이제 여기에서 일어나는 부분이고요. 그러면 up converter의 역할이라는 거는 뭐냐? 낮은 주파수를 높은 주파수로 변환시켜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낮은 주파수를 높은 주파수로 변환시켜 주는 역할하는 게 up converter입니다. 요 개념을 위성에서 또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러면 또 이제 낮은 부분에서 높은 주파수로 되는 부분이 지금 여기서 말하는 어, down converter입니다. 그러니까 낮은 주파수에서, 여기서는 이제 낮은 주파수죠. 높은 주파수에서 낮은 주파수로 변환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것은 일반적인 게 역할을 하는 게 down converter입니다. 그러니까 down converter 역할과 up converter 역할을 갖다가 두 가지를 알고 있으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보시게 되면 수신기와 연결하는 이제 수신 파트죠. 예, 수신 파트에서 이게 지금 다운 컨버터가 있다는 거죠. 수신이라는 것은 원래 신호를 갖다가 끄집어내는 역할입니다. 그러니까 좀 이해하려면 보내는 역할은 최대의 출력을 보내야 되는 거고요. 받는 거는 원래 신호를 갖다가 끄집어내야 되겠죠. 그래서 보낼 때는 up, up 시킨다 라고 개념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운이라는 건 원래의 음성 신호를 끄집어, 끄집어내는 게 수신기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두 개의 의미를 잘 알게 되면 어, 의미가 이해가 된다라는 거죠. 여기서 또 변환이라는 부분은 내가 수신에 원하고자 하는 원래 신호를 끄집어내는 게 변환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의미의 문장을 좀 이해를 하시면 예, 문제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교재를 보면 수신계와 연결되어 무선, 어, 주, 무선 주파 신호를 중간 주파수로 변환한 다음 다운 컨버터 및 중간 주파 신호를 기저대역 신호로 변환하는 복조기 역할이다. 수신은 신호를 끄집어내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그 오내용에 보면은 이러한 변복, 변복조계를 지상통신장치다. 아, 이러한 변복조의 부분을 지상, 예, 그게 보면 통신장치다. 예, 이렇게 정의를 해놨습니다. 예, 약자는 지씨이라고 표시를 해놨습니다. 자, 또는 신호처리 장치. 자, 그래서 이 문제의 의미는 이 신호 처리를 하는 역할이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변복조계라는 의미고요. 조금 어렵게 이 신호처리 장치하는 장치를 다른 말로 하면 지상통신장치입니다. 지씨이라는 용어를 쓰는 거고요. 그러면 낮은 주파수를 변환하는 장치는 뭐냐? 아까 말하던 높은 주파수를 낮은 주파수로 변환을 시켜주는 거는 다운 컨버터입니다. 자, 이건 어디에 있다는 거죠? 수신기 역할, 복조를 신호를 끄집어내는 역할인 거고요. 높은 주파수를 갖다, 그러니까 낮은 주파수를 높게 만들어주는 역할하는 거는 up down 방식인데 이건 어디에 있다는 거죠? 송신기에 있다는 거죠. 변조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 부분의 의미를 알아야지 이 문제는 어, 풀 수 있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백삼십삼 번. 자, 삼백삼십삼 번의 의미는 뭐, 예, 우리 산업기사니까 그런 어려운 부분은 아닙니다. 자, 여기도 역시 이제 그 위성에 관한 trans, 어, transponder라는 용어의 개념인데요. 자, 근데 이 부분은 우리 문장에 조금 봐야 될 게 있을 것 같아요. 예, 저잡음 증폭기. 우리 저잡음 증폭기는 앞에서 어, 다루었었을 때 우리 뭐, 뭐 parametric 증폭기를 봤었죠. 저잡음 증폭기의 대표적인 부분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 방향성 결합기. 이 방향성 결합기는 어, microwave에서 전력, 전력을 측정하는 부분입니다. 이 전력 측정하는 방향성 결합기는 어, 매칭을 하나는 반성파 전력, 하나는 뭐예요? 진행파 전력, 예, 입사파 전력이라고 표현하는데 이 두 개의 간격은 일반적인 얼마라고요? 사분의 람다다. 이런 부분을 우리가 배웠죠. 이게 정압용으로 사용되는 방향성 결합기 전력 측정하는 데 부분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분리시키는 역할. 자, 이런 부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수신기에서 가장 좋은 방식은 무슨 방식이에요? 헤테로다인 방식입니다. 예, 이렇게 이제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문제는.